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오늘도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1번부터 10번까지 천천히 뿌리 확인하겠습니다. 자, 1번 뿌리. 아, 좋고요. 좋습니다. 깨끗이 좋네요. 신라입니다. 명명품 신라. 깨끗이 좋습니다. 2번. 아, 잘 키웠습니다. 좋습니다. 진짜 좋습니다. 신화도 좋고요. 요 3반에서 3반 호에서 중투가 터졌습니다. 약간 두화목에서 중투가 터졌습니다. 뿌리는 좋습니다. 3번. 3번은 또 신라입니다. 아, 신라이고요. 자, 약간 탄화현상이 있고 흰뿌리는 좋고로 있네요. 신화도 한 개 잘 달려 있고요. 자, 약간 탄화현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고 지장 없습니다. 좋습니다. 4번 뿌리. 이야, 좋습니다. 4번 뿌리. 까닥지가 서반인데 서산반 정도, 서산반은 3반인데, 이야, 뿌리 보십시오. 성장점 다 살아있습니다. 그리고 자마도 한 개 잘 붙어 있습니다. 5번 뿌리. 5번 뿌리도 좋고요. 성장점 다 살아있고 신화에도 뿌리가 잘 내리고 있고요. 신화도 잘 예쁘장히 나고 있네요. 이거는 항산반입니다. 항산반. 색깔도 항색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항산반입니다. 6번. 6번도 뿌리 엄청 좋고요. 두 촉에 신화 딱 달려 있고요. 뿌리는 엄청 좋습니다. 약간 탄화현상 이 정도는 뭐 다 있다 생각하고 잘 키웠습니다. 좋습니다. 난초 뿌리 좋습니다. 7번. 아, 7번도 뿌리 좋습니다. 자, 신화도 잘 달려 있고요. 새뿌리도 잘 나고 성장금 다 살아있고 좋습니다. 아, 좋네요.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천태산입니다. 천태산 맹맹품 천태산. 자, 8번 뿌리 두 가닥에 성장점 다 살아있고 총 세 가닥이네요. 세 가닥에 성장점 다 살아있고, 난초는 신화도 잘 붙어있고 난초도 좋습니다. 서반인데 두아목까지 타고 가져갖고 멋지네요. 난초 멋집니다. 9번도 약간 탄화 현상은 있는데 없는 데는 없고요. 있는 뿌리는 성장점 다 살아있고요. 좋네요. 뿌리 좋습니다. 좋습니다. 10번 10번도 신라입니다. 맹맹품 신라이고요. 약간 탄화 현상은 있는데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네요. 없고요. 자마 한 개 땡실이 잘 붙어 있습니다. 좋습니다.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다 확인하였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1번은 맹맹품 신라입니다. 맹맹품 신라이고요. 두 촉에 크기는 6.5에 넓이는 0.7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야, 확실히 단엽답게 신라는 단엽입니다. 맹맹품 신라는 단엽이고요. 단엽답게 딱 오가져 갖고 양다무지 생겼네. 여기도 양다무지 생기고, 근데 색깔도 잘 들어가 있네요. 신라치고는 잘 들어가 있고 입장에 하나도 손상도 없고요. 잘 키웠네요. 맹맹품 신라. 자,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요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갈신화 같네요. 갈신화. 자, 색깔도 잘 나오고 진청에 신화도 잘 크고 있네요. 자, 깨끗합니다. 깨끗이 좋습니다. 1번 맹맹품 신라 두 촉에 금액은 45만원입니다. 두 촉입니다. 까랑까랑합니다. 전진 또 전진입니다. 2번은 삼반중투입니다. 삼반중투이고요. 두 촉에 신화 하나 잘 나고 있고요. 신화가 삼반중투입니다. 크기는 12cm, 넓이는 7입니다. 자, 가까이서 이것도 보여드릴게요. 완전히 도화목 끝이 되어 있습니다. 도화목입니다. 보십시오. 도화목 끝이 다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오가져 갖고 약간 오가져 갖고 있고요. 이쪽에도 배끝이 딱 되어 있습니다. 딱 서는 난초고 이쪽에도 딱 오가져 갖고 딱 이렇게 되어 있지요. 잘 오가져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여기 보시면 산반기가 다 소멸됐습니다. 여기 이쪽에는 어미촉도 할머니 촉, 어미촉 두 촉이니까 할머니 촉, 어미 촉도 다 소멸됐는데 신화에 야, 이거 호가 어디에 있었는 것 없습니다. 어디 산반호가 있었는데 산반 중투가 정확하게 산반 중투가 나오고 있네요. 야, 두화목에 약간 두화목 산반에 야, 산반 중투가 올라와 뺐습니다. 와, 소장가님이 잘 키우셨네. 아, 좋네. 잘 키워갖고 중투를 뺐네요. 야, 멋지네. 난초도 약간 오가져 갖고 겉트리 쪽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중투가 나왔습니다. 산반 중투가. 야, 잘 키워갖고 잘 뺐네요. 산반 중투를. 자, 2번은 산반 중투 두 촉에 신화 하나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. 근데 난이 두화뱅같이 생겨서 난초가 좋네요. 진청에 중투가 나왔습니다. 3번은 명명품 신라입니다. 신라이고요. 명명품 두 촉에 신화 하나 잘 나오고 있고요. 크기는 11cm에 넓이는 1cm입니다. 강엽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할머니 촉에서 그렇게 전진촉으로 나오면서 엄청 발전을 했고요. 신라가 이런 또 이리 약간 오가지는 상태 신라는 많이 있고요. 이리 딱 선언난 신라가 좀 드뭅니다. 있긴 있는데 좀 드문 형태고 신라가 잘 빠져갖고 잘 나왔네요. 엄마 촉에서 전진촉으로 나오면서 입장도 엄마 촉은 3장, 전진촉은 4장으로 잘 나왔고 난초가 신라가 딱 서는 신라입니다. 이리 오가지는 신라가 아니고요. 아, 좋은 난초네요. 명명품 치고 신라 치고는 좋은 난초입니다. 신라가 다 오가지거든요. 그래서 이리 서는 난초가 참 좀 드물지요. 청도 엄청 좋고 색깔도 잘 들어가고 신화도 잘 달려 있습니다. 하나가요. 3번 명명품 신라 두 촉에 신화 하나에 금액은 56만원입니다. 자, 잘 빠졌습니다. 신라가 딱 서는 신라입니다. 4번은 서반입니다. 까닥지의 서반이고요. 한쪽에 신화 하나, 자마, 신화가 아니고 자마 하나 잘 붙어 있고요. 크기는 5.5에 넓이는 0.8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자, 색깔이 잘 들었죠. 전체 다 색깔이 잘 들어갔고 약간 서산만 같이 해도 보이고 난초도 잘 오가져 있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이건 조금은 더 클 수 있겠네요. 지금 클 수 있겠고 난초는 엄청 예쁘게 보이네요. 서반이 잘 들었습니다. 이쪽으로 전체 다 잘 들어가 있고요. 또 그리고 여기도 자마도 한 개 잘 붙어 있고요. 4번 서반 까닥지 서반입니다. 까닥지 4번 서반 까닥지에 한쪽에 자마 하나 잘 붙어 있고요. 금액은 14만원입니다. 5번은 약간 까닥지에 엄청 까닥지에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, 까닥지 항산반입니다. 항산반이고요. 신화 하나 한쪽에 신화 하나 잘 붙어 있고요. 크기는 8cm에 넓이는 0.7입니다. 자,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쪽으로 항산반이 쫙 묻어 있지요. 항산반. 이런 식으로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항산반에 잘 들어가 있는데 아니 변이 잘 오가져 있고요. 까닥지입니다. 오가져 비틀어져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자, 난초는 세 입장이고요. 근데 이거 보십시오. 신화에는 엄청 항산반이 잘 물고 올라오고 있네요. 이거는 약간은 제가 봤을 땐 소멸이 안 될 정도로 지금 자세히 보니까 치마입배도 틀어져 있으면서 산반이 항산반이 잘 들었는데 신화에는 더 발전돼서 나오네요. 보십시오. 완전히 떡 벌어져 갖고 이거 보시면 떡 약간 벌어져 갖고 올라오고 있지요. 이 어미촉보다 엄청 발전을 했습니다. 산반이. 자, 5번 까닥지의 항산반 한 촉에 신화 하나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. 6번도 까닥지의 서반입니다. 까닥지의 서반이고요. 두 촉에 자마 두 개 붙어 있습니다. 자마가 두 개예요. 크기는 8cm에 넓이는 0.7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송입장에도 전체 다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 다 서반이 울룩덜룩 울룩덜룩 해갖고, 근데 잎은 엄청 까닥지입니다. 약간 백올도 있고요. 이쪽에도 약간 백올이 있습니다. 백올도 있고, 까닥지에 약간 틀어져 있는 짝변 비슷하게 틀어져 있고요. 난초가 멋지네요. 여기서 또 서반인데, 서반치고는 이렇게 까닥지가 잘 없는데 까닥지네요. 6번 서반 까닥지에 두 촉에 자마 두 개에 금액은 13만원입니다. 색깔은 잘 들었네요. 7번은 맹맹품 천태산입니다. 천태산이고요. 두 촉이고 신 하나 잘 붙어 있고요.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.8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하여튼 맹맹품은 색깔도 다 똑같고 좋네요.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이리 딱 서는 난초인데 약간 너무 잘 못 길렀는 것 같습니다. 키우는 분이. 그런데 색깔하고 확실히 맹맹품은 틀리긴 틀리네요. 보십시오. 아, 색깔 멋집니다. 천태산 보시면 진짜 멋집니다. 아, 이것도 앞에가 전진촉이고 신화 하나 잘 달려 있습니다. 7번 천태산 맹맹품 천태산 두 촉에 1신화에 1신화입니다. 금액은 16만원입니다. 8번도 두화변의 서반입니다. 좋은 난초가 나왔네요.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요. 크기는 8.5에 넓이는 0.9입니다. 강엽이고요. 자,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
보십시오. 서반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갔습니다. 백월도 다 꼽아져 있고, 보십시오. 약간 틀어져 있고, 이런 난초가, 자, 두화가 필지는 안 필지는 몰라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난초가 딱 오가져 갖고 배거치, 완전 배거치. 그리고 두화가 펴든 안 펴든 얘는 제가 봤을 때 여배로서는 최상입니다. 최상. 야, 이건 여배로서 최상이지. 이것도 잘 오가져 갖고 딱 틀어져 있지요. 여기도 치마잎도 잘 오가져 있고요. 그리고 색깔이 치마잎까지 싹 색깔이 들어가 있습니다. 색깔이 잘 들어가 있고요. 여기는 뭐 두화가 필지는 안 필지는 몰라도 약간 두화배네. 자, 서반입니다. 색깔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야, 색깔도 멋지네요. 신화도 한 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8번 두화배네 서반 한 촉에 신화 하나에 금액은 23만원입니다. 9번은 한엽밴입니다. 한엽밴이고요. 한 촉에 신화 하나 잘 나고 있고요. 크기는 7cm에 넓이는 0.9입니다. 이것도 완전 강엽이네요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가까이서. 자, 이 뱀 보십시오. 둥근 뱀. 여기도 둥근 뱀이고, 여기도 딱 약간 둥근 뱀이고 딱 오가져 갖고, 백월도 이쪽에서는 보십시오. 백월도 엄청 깊고 딱 둥근 뱀입니다. 전체 다 둥근 뱀이고, 신화도 여기 보십시오. 둥근 뱀에 잘 올라오고 있네요. 여기 보시면 약간 서반 서성이 많이 뛰는 난초입니다. 서성이. 이거는 서반으로도 서반은 볼 수 없는데 서는 볼 수 있겠네요. 성장판이 아니고요. 서성으로 드러나고 있네요. 드러나고 있고요. 밴도 전체 다 잘 둥글고 잘 오가져 있습니다. 강엽입니다. 강엽. 이거는 한엽보다 단엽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까랑까랑합니다. 근데 약간 줄라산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엽밴입니다. 단엽은 아니고요. 이런 밴에, 야, 이거 보십시오. 서성을 약간 띄는데 밴이 엄청 좋네요. 신화도 딱 오가져 갖고 딱 둥근 잎으로 보십시오. 둥근 잎으로 딱 올라오고 있네요. 짝밴에 엄청 발전 많이 하겠네요. 자, 9번 한엽밴에 한 촉에 신화 하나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.
10번 10번도 맹맹품 신라입니다. 맹맹품 신라이고요. 한쪽에 1자마 있습니다. 자마 하나 있고요. 크기는 11cm에 넓이는 0.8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고, 신라가 이것도 전진촉 그 정도 되거든. 전진촉에 신라가 잘 돼갖고 오가져 갖고 전체적으로 잘 이런 식으로 잘 돼 있네요. 잘 들어가 있고요. 잎도 끝장에도 탄적도 없고 잘 좋게 잘 돼 있습니다. 전체 다 좋네요. 하여튼 간에 야, 명명품 신라현은 단엽치고는 이리 완전히 또 이리 좀 잘 크는 또 난초도 있네요. 이리 잘 크고 입장도 새 입장이고요. 자마 하나 잘 붙어 있고요. 자, 10번 맹맹품 신라 한촉에 자마 하나에 금액은 25만원입니다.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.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